안녕하세요. 아침티비 하경숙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엄청 힘드셨죠? 대통령이 젊은 청년들이 피를 흘릴까봐 스스로 공수처로 가셨습니다. 체포가 됐든 스스로 갔든 어찌됐든 공수처로 갔습니다. 저는 그런 모습을 보고 역시 대통령은 다르구나. 역시 대통령은 하늘이 내리는구나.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결국은 나라를 위해서 구국의 결단을 했고 또 청년들이 피를 흘릴까봐 스스로 제물이 되어 공수처로 갔습니다. 근데요, 지금 상황이 사십오 년 해방 이후에 대한민국보다 훨씬 좋은 상황입니다. 그때는 대부분 식자층들은 사회민주주의 아니면 공산주의 교육을 받았고 공산주의에 대한 환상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대부분 식자층은 그랬습니다. 자유민주주의를 공부를 해온 사람은 이승만 한 명이었습니다. 그 이승만 대통령이 자유민주주의를 이 땅에 심기 위해서 지주로 있었던 많은 정치인들을 설득을 해가면서 오늘날 대한민국이 있기까지 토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은 건국이 되었고 팔십 년이 흘렀습니다. 팔십 년 동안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거듭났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독재를 했던, 전두환 대통령이 독재를 했던 국민들은 행복했습니다. 왜냐고요? 배를 골치 않게 됐거든요. 국민들은 더 이상은 끼니를 걱정하지 않게 되었고 보릿고개를 걱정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도 전두환 대통령도 국민들은 무지 좋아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과 전두환 대통령한테 핍박을 받은 애들은 누구였냐? 그때 당시에도 반국가단체 그리고 반정부 인사들이었습니다. 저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북한의 주사파나 북한에 추종하는 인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독재 독재하고 그 박정희 대통령과 전두환 대통령이 불편했을 뿐이지 일반 국민들은 정말 좋았습니다. 심지어 전두환 대통령 때는 밥만 잘 먹은 게 아니라 취직도 잘 된 시기라고 하잖아요. 경제 성장률이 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세 분의 대통령이 이렇게 놓은 거를 그 뒤에 민주화라고 부르짖는 인간들이 도둑질 해먹기 바쁜 나라가 이 나라입니다. 저는 그래서 그런 대한민국이 자랑스럽다고 생각합니다. 전두환 대통령 이후로 지금 몇 년입니까? 팔십칠 년 이후로 구십칠, 이천칠, 이천십칠, 삼십 년 이후 거의 사십 년 만에 대단한 대통령이 나타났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자신이 한 말대로 그냥 이 년 반만 참고 있었으면 문재인처럼 육십오 명의 경호원에 몇 억씩 받아가며 편히 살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을 위해서 그럴 수 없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오늘 또 공수처에 가시면서 하신다는 말이 청년들이 깨닫게 되어서 다행이다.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야 된다. 저들한테 정권을 물려줄 수가 없다. 부정선거가 계속되면 이 나라는 정권 재창출이 안 된다. 부정선거를 막아야 된다. 이게 국내 세력뿐만 아니라 국외 세력까지 같이 거대한 세력이 움직이고 있었다 그겁니다. 저는 그 말을 들으면서 지금 대통령이 공수처에 조사를 받는다고 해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대통령은 국민과 함께 끝까지 싸우겠다고 했고 국민들은 일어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보다 더 못 사는 키르기즈스탄이나 콩고도 우리가 수출한 전자개표기가 잘못됐다고 난리가 나고 데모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선거를 다시 해서 전번에 대통령이 십이월 삼일 계엄을 발표했을 때 그날 만난 대통령이 키르기즈스탄 대통령이었다고 하잖아요. 그 정도로 우리보다 훨씬 못 사는 나라도 선거에 대한, 투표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그를 용납이 안 됐었습니다. 하물며 선진국 대열에 들어선 대한민국이 부정선거를 용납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재명과 민주당은 웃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려고 하는 국민들의 열망은 절대 꺾지 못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니기들이 카톡을 검열해도 안 돼. 왜냐하면 나 같은 아줌마도 오늘 대통령의 모습을 보면서 내가 목숨 걸고 해야겠다. 니기들이 핍박이 심하면 심할수록 더 해야겠다. 대통령도 저렇게 공수처에 젊은 청년들이 피를 흘리면 안 된다고 하면서 자진해서 들어갔는데 하물며 아줌마인 내가 나도 할 말을 끝까지 하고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내 한마디가 필요하다면 기꺼이 하겠다. 저는 그런 다짐을 했습니다. 저의 목숨은 적게 아닙니다. 이제 대한민국에 사는 많은 자유를 열망하는 국민들은 자기 목숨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기 목숨은 하늘에 맡기고 각기각층에서 일어나서 저 무도한 인간들을 때려 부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아줌마들이 일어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이 처참하게 들어가는 그 모습, 팔 년 전에는 우리가 아무것도 모르고 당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대통령은 검찰총장 출신입니다. 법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을 테고 뭔가 계획이 있었을 겁니다. 좌파들이 말하듯이 술 처먹고 한 계엄이 아니고 술 깨니까 계엄을 해제한 게 아니라 그겁니다. 니기들은 대통령을 항상 폄하하고 한 수 아래로 보는 게 문제야. 내가 볼 때는. 니기들이 그렇게 막말할 대통령이 아니야. 함부로 할 사람이 아니다 그거야. 대한민국의 대통령이고 제대로 된 정신을 가지고 제대로 된 대한민국을 사랑할 줄 아는 그런 대통령이었다 그겁니다. 니기들이 함부로 대하고 함부로 할 수 있는 그런 대통령이 아니었다 그겁니다. 니기들은 분명히 죗값을 치르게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공산화로 만들기 위해서 안달을 치는 니기들은 분명히 대가를 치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나 같은 아줌마가 목숨 걸고 싸우겠다는데 어떻게 니기들 몇 명이 사천만 이상의 국민들을 이길 수 있냐 그겁니다. 절대로 이길 수 없을 겁니다. 대통령을 지키고 대한민국을 지키고 우리 자식들을 지키는 일에 우리 아줌마들이 앞장서야 되겠습니다. 이제는 저들을 용서하지 말아, 말아야 됩니다. 절대로 용서하면 안 됩니다. 저것들이 인간도 아닙니다. 어떻게 중국하고 짜가지고 대한민국을 중국의 아가리에 넣으려고 하는 저 인간들이 인간입니까? 우리는 힘을 내야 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을 지켜야 됩니다. 대통령을 지켜야 되고 대한민국도 지켜야 됩니다. 그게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그게 대한민국에 살아가는 우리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드리는 아침티비 하경숙이었습니다.